영광의 주님, 오늘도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님의 통치 아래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모든 권세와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며 주님의 영광은 영원 무궁하심을 고백합니다. 저는 오늘 때때로 세상의 힘과 권세 앞에서 주눅들고 두려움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밤 다시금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진정한 권능은 주님께 있으며 주님의 나라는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내일은 세상의 권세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담대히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도 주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주님께서 이루실 큰 일을 기대하며 안식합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가 내 마지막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밤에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